안녕하십니까. 차량 안의 유일한 예술 분야 사운드를 디자인하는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더운 날씨에 고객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더운 날씨에 물놀이 사고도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요 며칠 전 비가 많이 왔을 때는 비 피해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고객님들께서는 늘 건강관리, 안전 유의하셔서 고객님들의 일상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보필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 안의 유일한 예술 분야 사운드를 디자인하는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대표하는 모하비 차량, 사장님께서 운행하시는 2호 차량입니다. 이제 시공은 다 진행되어 있지만 서브우퍼 쪽에 보호도 할 수 있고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마감재를 장착하기 위해서 방문해 주셨는데요. 사장님과 함께 같이 구상하고 설계해서 마감재를 제작하게 되었고, 마감재가 다 제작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찾아주셨습니다. 일단은 마감재를 준비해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낚시도 자주 다니시고 가벼운 캠핑을 다니시기 때문에 짐을 조금 자유롭게 싣기 위해서 서브우퍼를 보호할 수 있는 그릴이 되어 있지만 한 번 더 보호할 수 있는 커버로 서브우퍼를 완벽하게 보호 진행하고 보호 커버에 디자인 작업을 해서 트렁크 또한 빛내볼 예정입니다. 설계를 진행했기 때문에 밑판도 깔고 위에 디자인 커버를 씌울 예정이고요. 일단은 커버 시공해서 완성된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모하비 차량 트렁크에 설치될 디자인 커버 제품입니다. 저희 VIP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시기를 이제 낚시를 다니시니까 밑밥을 싣거나 다른 짐을 실었을 때 밑밥이 녹거나 물이 녹아서 우퍼 박스로 유입되거나 그런 경우를 사전에 방지하시고 싶다 하셨고, 그리고 짐을 조금 마음 놓고 낚시도 다니시고 가볍게 캠핑도 많이 다니시는데요. 짐을 마음대로 싣고 싶다 하셔서 서브우퍼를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를 진행했고요. 설계를 진행하면서 디자인도 설계해 보았습니다. 원래 보시면은 좌측에 디자인 커버를 제작하였고, 우측에 보시면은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 로고입니다. 보시면 로고를 아크릴에 새겨서 사장님 차에는 녹색 LED, 그리고 사모님 차에는 핑크색 LED로 포인트를 줄 예정입니다. 시공을 진행하고 완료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서브우퍼도 보호할 수 있고 디자인까지 가능한 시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에서 준비해드린 디자인 커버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밑판에도 물기나 방수 작용을 하기 위해서 레자로 마감을 진행했고요. 레자로 디자인 커버를 마감해서 아크릴판으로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 로고를 새겨드리고, 등은 트렁크 등과 연동해서 트렁크를 열리면 이제 ambient 등이 들어오고 트렁크를 닫으면 등이 꺼질 수 있도록 설계하여 시공했습니다. PHASS 최상위 서브우퍼 시스템인데요. 일단은 사장님 차는 이렇게 끝이 났고, 사모님 차도 지금 오시고 계신데 사모님 차도 계속 시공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트렁크 쪽에 디자인이 되니까 고급스러움도 추가된 것 같은데 고객님께서 만족해 주셔서 너무 기분 좋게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대표하는 또 다른 모하비 차량, 사모님께서 운행하시는 1호 차량입니다. 이제 2호 차량은 마무리가 되었고 1호 차량은 2호 차량과 동일하게 마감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LED 색상은 핑크색으로 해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꾸며볼 예정입니다. 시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하비 1호차 사모님께서 운행하시는 차량도 디자인 커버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짐을 이제 마음 놓고 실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디자인까지 사모님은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디자인까지 완료되었습니다. 1호차, 2호차 전체 디자인 커버 시공이 완료되었고, 두 대를 한꺼번에 비교할 수 있도록 이제 두 대를 한꺼번에 작업장에 입고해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대표하는 모하비 두 대 차량, 좌측이 1호 차량 사모님께서 운행하시는 차량이고 우측이 2호 차량 사장님께서 운행하시는 차량입니다. 디자인 시공이 완료되었고요. 네, 1호차는 사모님 핑크색, 그리고 2호차는 사장님 녹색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늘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사랑해주시는 사장님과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늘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시공 마무리하겠습니다.